아, 이게 뭐냐면 저희가 포카 매입을 했어요.
네. 네.
멈춰 있다가 네, 어떻게요.
다시 시작이죠 뭐 이제. <laughs> 다시 시작이에요.
마그네가 예쁘잖아요.
네.
그래서 샀어요.
왜냐면 낭냥펀치를 날렸기 때문에 저한테.
안녕하세요. 어떡해. 저희 그냥 다 매입했어요.
그냥 전 멤버를.
네, 5명.
너무 예뻐서 말이에요.
5명. 너무 잘생겼다.
진짜.
아.
<laughs> 절망.
죄송한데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laughs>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잠시만요.
죄송한데 이 아기반도 누구죠?
네?
몰라.
모르겠어요. 몰라. 응, 응, 집어줄게. 응, 응, 끝!
아, 미안한데 네 발이 너무 더러워. 발을 최대한 숨기도록 해.
아, 오케이.
카메라 키자마자 이래? <laughs> 연예인이야.
얼굴 아, 미안해. 컷, 컷, 컷.
야, 빨리 까봐.
아, 손 떨려, 손 떨려. 안녕하세요. Are you okay?
말 없는 거 봐.
Are you okay?
얼굴 가능? 얼굴 가능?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실물파구나. 야, 이거 실물파다. 야, 주원아, 미쳤냐, 주원아. 끝.
또 저지랄이야. 여기 자, 기현이.
최고네요.
자, 모르겠고. 자, 주한이. 자.
끝. <laughs>
안 내면 마지막에 까기 가위가위보. 이거 될 것 같은데.
가위가위보.
저 까볼게요.
네.
눈이 딱 마주쳐버림.
Hi, G.
저거 세 장째 왔어.
Hi, 주찬.
아니. 어?
너 진짜.
알아?
아, 진짜 미안. Sorry, I'm sorry, 자메이칸 up to
알아?
아니? 아, 뒤집혔어, 맞네.
어려라.
Hi, hi.
어려라.
싫어.
어려라.
와! 나도 모르게. 와!
얘들아.
야, 쟤 좀 된다.
저 뭐야?
아, 재수없어.
얘들아 뭐지?
그러니까.
얘들아 뭐지?
<laughs>
얘들아 이거 뭐지? 얘들아 이거 뭐지?
몰라, 몰라, 몰라.
얘들아 이거 뭐지?
니 남자, 니 남자.
고마워.
취소.
Who are you?
아, 고글 까야겠다. 아, 방 보이겠다, 고글 까야겠다. 여러분, 제가 고글이 있답니다. <laughs> 응?
여기 버전 2고요. 버전 3!
3, 2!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와, Happy New Year!
추천다. 진짜 처음 나왔어.
추천이야?
처음 나왔어. 추천. 우리 애기.
너 쓰레기 얘기네?
얘들아! 아, 깜짝이야. 어?
Hi, 주찬!
니 좀 되겠다?
저거 너 나왔던 거야?
니 좀 하?
마지막?
お元気ですか? 난 우선 그이랑 눈이 마주쳤고요.
<laughs>
누구지?
어떻게 엄청 좋아해. 사랑해. 어이? 자, 이 중국인가?
너 진짜 됐다.
아니, 중국이 아니라.
아니? 저 언니 형원이 맞아.
아, 재수없어! 야, 재수없어, 어떡해?
이번에 이현이 됐다.
그니까, 야, 이 남자가 네 발목 잡고 갔다. 아이, 깜짝이야, 이씨. 어? 야, 내놔. 야, 야, 제발!
잠깐만.
너무 예뻐. 야, 이거 진짜 기현이 에바잖아, 근데.
당신!
야, 나 괜찮은데?
야, 너 이거 대박이다.
나 일단 지금 포카는 다 그게 없어, 중복이.
존잘이다.
그러니까 중복이.
그치?
랜덤의 여자.
응? 가자! 야, 내놔, 미친년아.
안녕하세요.
아, 나 됐다가 뒤졌다.
야, 미안해. 지금까지 안 찍고 있었어, 시간.
한 번만?
알아.
응.
뭐야, 맞은지?
누구지?
뭐, 보나마나 고양이 같지?
아, 진짜 왜?
엠사연. 안녕하세요.
이 친구들 발목을 잡으러 지금 남자들
안녕하세요.
너무 좋아요.
너 시작이 좋아?
시작이 좋아. 야, 문 열어, 문 열어. 들어간다. 엄마 들어왔다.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형원이다.
나 형원잡이야 이거.
약간 중복 같아.
기현이세요.
기현이 처음 봐. 나 기현이 안 나왔는데.
얘들아, 나 근데 진짜 손 떨려가지고 잘 못하겠어.
잘하고 있어.
이거 뒤집어봐.
야, 어떡해. 잠깐만, 이거 봐, 잠깐만, 이거 봐, 이거 봐, 잠깐만, 이거 봐, 잠깐만, 이거 봐.
왜.
아, 매니저요. 저의 버전 2.
괜찮아. 에.
버전 2.
포스터 말지.
아, 맞아, 벌써.
포스터.
응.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무렇게나.
네네.
아무나 개맨, 아무나 개맨, 아무나 개맨, 아무나 개맨, 아무나 개맨, 햄맨, 햄맨.
네네네네. 네네네네.
야, 니 다음에 내가 깔 때 부담스럽잖아.
왜.
아, 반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나 진짜 반응 없단 말이야.
뭐. 너를 즐겨, 너를 즐겨, 너를 즐겨.
너를 즐겨 이 지랄해 진짜.
너를 즐겨, 너를 즐겨.
이때.
이티스. 얘들아, 잠깐만 조용히 해봐. 응?
왜?
갓댐 좀 들을게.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거 모자이크 못해가지고 못 찍겠네.
가보자.
봤어.
봤어? 나 못 봤어.
무슨 효과는 없었고요.
아니.
효과는 없었는데.
좋아 죽는 여자.
야, 이거 창균이. 야, 나 어떡해. 나 미쳤나. 나 미쳤나봐. 안녕하세요.
어라?
안녕하세요.
어라라?
저는요, 너무나 행복한 여자예요.
네네. 야야야야. 뭐 하신 거예요? 뭐 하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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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에이, 버전 4.
어라라?
있어, 있어.
아, 중복, 중복.
중복이야?
중복맨 괜찮습니다.
네, 좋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중복 안 날 수.
사랑이 배터리! 아!
하나, 둘, 셋.
헬멧.
너 안 비벼?
고글?
예수님? 진짜 계신? 뭔 고글이야? <laughs> 너무 급해가지고.
근데 비벼도 사실 상관없더라.
응. 그래, 맞아.
그래, 이미 왔는데 어떡해.
저 비빌게요.
다 때리고.
에? 아, 이 여자 간절해요. 간절해요, 이 여자.
제발요, 제가.
이 여자가 지금, 네, 10개를 깠나요?
너무 안 나와가지고.
엔장에 깠는데?
<laughs> 엔장.
네네.
예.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아평도. 이 여자의 리액션을 아, 알겠죠.
아, 부담가? 어?
언니들.
이 여자의 스타성에 지금 깔렸어요.
저 귀가 죽었어요.
저 목이 아파요. 지금 목이 피나요.
어라라? 5장째인가?
참 귀여워요. 이거 제 차이거든요.
네. 근데 이거 진짜 예뻐,
아,
다 커요.
근데. 진짜 예뻐. 어? 너 이거 찾아.
이게
야, 내가 그랬잖아.
그래.
그래.
야, 근데 너무 예쁘다.
와준다고.
보세요.
쥐가 많이 왔네, 이번 앨범에.
웬일? 야, 니네랑 까면 내가 쥐가 없나봐.
포스터 준 거 아니야?
그러게, 야, 우리가 있어야 되네.
우리가 까야 되나? 티를 뭐 입었냐면.
<laughs> 아씨, 빨리 안녕. 야, 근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는 알지만.
여기서 나지, 여기서 나지.
섹스가 다 나왔네, 한 앨범에.
네, 그니까요.
맞죠?
어? 이 앨범 약간 기현이랑 주원이랑 나왔네.
최고?
그러게.
그녀의 최초의.
아, 손 떨려. 일하고 와서 그래요, 저는.
그러니까요.
네네.
저희 다 일하고 왔다네, 한 여자 빼고.
전 안 돼요?
한 여자만 빼고. 야, 애 나오겠다, 야. 엄마 저 때 나와요.
어라라?
어라냐?
이거 봐. 우리랑 까면 쥐밖에 안 나와, 지금.
야, 아니야.
아니야? 뭘 아니야.
왜 이렇게 슬퍼?
야.
야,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내 빨래가.
야, 다음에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야, 이번에 빨래다.
어.
아이, 좋아.
어라라?
야, 이거 다 있는 거예요.
네?
그만큼 많이 깠기에.
그러니까
네, 어쩔 수가
그치만
얼마나.
없어요.
잘생겼기에.
응.
네네네.
예. Hi, 주헌.
아이, 진짜 너 입술 반칙이야?
긴장되네? 나 이런 거 긴장되네?
긴장해집하면서요?
쥐다.
아, 여기서 나오면 안 돼!
아이지지.
너가 포카리 나와야 된다고.
갑자기 자빠진 여자.
3포인트, 3포인트, 3포인트.
아니, 말을 하고 까라고.
제가요 까대기를 존나 해가지고요. <laughs>
난 그냥 날 믿을게.
그래. 닌 좀 제일 그거다.
내 운명을 믿어볼게.
아, 떨려.
그러니까. 나 먼저 간대. 네, 먼저 간대.
네. 잘 그래.
하기현, 하기현. 오호! 하나, 둘, 셋, 깜! 중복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이, 다이, 다이.
네.
당신이세요?
아하!
네.
저는요, 그냥 이렇게 갈게요.
뭐야? 재수없네.
왜? 아, 진짜 미친놈이.
어라라?
안무직직.
어라라?
나 이거 갖고 싶어.
어라라?
응.
이거?
응, 줘.
나 이거 줘. 에? 곤란해요.
내 모든 창비는 당신에게 바치겠습니다. 버전 처치. 당신이 꼭 나와주기를 제가 아멘합니다. 아멘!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laughs> 안 나와주면 섭섭하지. 그리고 제가요 갖고 싶었던 게 나왔어요.
이따 해. 어? 왜 떨려? 쟤 어떡해?
안 나왔어. 그래도 우리 귀여운 야기 씨가 나와줬어요. 야호! 저 이제 포카 안 비비겠습니다. 집에 가세요. 저 오늘 내가 창균이 부르면 당신이 와줘요.
삐졌다, 삐졌다.
당신이 날 달래줍니다. 당신이 저를 달래주세요.
야, 민혁이 불러봐. 그럼 창민이가 올라?
아, 그래?
오!
민혁아!
아, 시끄러. 응? 이거 3장 and. 어?
<laughs> 이거 대박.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아, 이거 예뻐.
끝! 야.
근데 포스터 다 나온 것 같은데?
화생방이다, 어.
웬만하면? 민혁이다.
응.
아, 남자방.
나 먼저 간대.
어, 잘 가.
먼저 가래. 누구 생겨? 나왔다. 형원아도 나와봐라. 민혁이 나왔다. <laughs> 저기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집합! 몬스터 집합! 몬스터 집합하세요. 몬스터 집합하세요. 늘었습니다. 지금 지갑비가 얼마예요 지금? 아무튼 유닛 중복 아니고요. 그리고 올 주천이. 리커브 주천이. 갖고 싶었어요.
응.
끝인가요? 이거 누구예요?
그래도 창균이 나온 적 있어, 지금까지?
없어요. 존나 없어요.
웃지 마.
CD
미안해.
미안해.
거시나요?
어.
어?
아이씨, 놀래라.
야, 진짜 놀랐어.
미쳤냐?
이번에 앨범 갑니다.
와. 어떡해? 너 이거 없어?
없어.
꼴보기 싫어. 이 남자가 네 발목 잡으러 왔다.
너 먼저 가 이번에.
어.
아, 그래?
네 얼굴 나와.
그래?
어. 내 얼굴 나와, 그러면.
지금은?
<laughs> 당황스러워요.
어쩌라고.
포카가. 에? 너 어떻게 표도 거기냐?
누구야?
저 햄포다였으면 좋겠다. 나중에. 야, 나 윷놀이 했어.
나 지금 빨리 불러. 너무 예뻐.
이게 내 끼네, 제발. 야, 뭐 어떻게 안 내 끼니? 제발. 제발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이머전시, 이머전시.
야, 잠깐만, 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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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니, 언니, 나 좀 가자. 나 먼저 간다.
빨리 가, 엄마.
시작이 좋아.
조용한 바닷가에.
중복시. 어? 헬렐루야! 헬렐루야! 헬렐루야!
야, 얘들아! 엄마 살려줘!
야, 여자야, 모이자.
여자야.
여자야.
제발, 제발, 제발!
3 포인트.
3G,
3G.
햄포자이.
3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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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G, 3G.
아, 나 살리러 왔어, 남의 집에.
네네.
중복이야. 너 근데 이거 있잖아.
이게 중복 리스트인데, 나 그거 있어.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까비.
이게 제 포카, 지금 포카 현황인데요. G가 3개, 주찬이 2개, 민혁이 하나밖에 못 나왔고요.
내 포카 해놓은 거 보여드려야지. <clears throat> 이게 네 거냐?
형원이 3개, 창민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이렇게 해고.
이거 네 거지, 앨범. 거냐, 네 거냐, 네 거냐.
응. 이게 유니 현황.
이건 내 거야. <laughs> 파워 up!
유니 현황. 이게 너무 갖고 싶었는데 두 장이 와가지고.
그니까 좋겠다, 야.
그리고 저 여자가 이게 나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딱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저 여자 살려줄 거예요, 지금.
먼 길을 돌고 돌아온.
에?
이게 저 여자에게 없답니다.
에? 에?
어떻게?
나 왜 이거 갖고 싶었어.
그래, 존나 이뻐.
축하, 축하, 축하!
가자.
말랭이 거래.
네, 취소할게요.
잠깐만.
아, 시끄러. 이 여자를 살려줄게요.
초콜릿 가지고.
살려드릴게요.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봐.
응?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교환.
사랑해요, 둘이서 이 너희.
아.
뭘?
뭐?
어리게 됐고? <laughs> 어리게 됐고? 어리게 됐고?
한번 봐보자. 봐보자. 어머.
응? 하자 있어?
아니? 예뻐서. 어머.
이쁘다, 야.
근데 이거 주저리 진짜 예쁘더라.
맞아.
아씨.
에휴.
아니.
<laughs>
짜잔.
아, 입냄새가 왜 이렇게 웃겨.
우리 애기 도깨비. 짜잔.
애기도.
짜잔.
아, 빨리 보여줘봐.
<laughs> 나의 임꺽정.
<laughs>
네?
아기장수 우트리. 가자. 어머, 어머, 야, 이거 처음 봐!
아. 어, 나 처음 봐.
뭔데?
먹미?
그게 뭐야?
미쳤나봐, 존나 귀여운데?
아이씨! 야, 이거 혹시 앨범?
야, 이거 않을까?
아, 놀래라.
나 이런 거 엄청 좋아하잖아.
응?
반지 좋아하잖아. 나 반지 좋아하잖아.
나 처음 봐, 처음 봐.
손 떨려요.
지금 여자리가 지금.
쉬어.
샤누?
응.
아, 이게 탑부야?
응.
잠만요. 이런 말 되나? 이렇게 구려.
그죠?
그래.
핀토상에서 이제 앨범깡 안 하렵니다. <laughs> 정말. 맘상에서 앨범깡 이제 안 하렵니다.
말은 잘 들어, 그래도.
뭐야? 근데 어떻게 보는 거야?
뭐야? <laughs> 그러니까 처음 들어가지고.
<laughs> 이거 뭐 어떻게? 야, 이거 까서 이 목이 약간 <laughs> 아이 주찬.
이거 주천이지. 아, 예뻐. 아, 이게 이거구나. 나 목에서 피만 나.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laughs> 어, 그렇게.
그래. 어? 나 똑같아. 추천.
추천이다.
가보자.
사실 나도 못 믿음.
어, 가보자.
어?
왜?
달라 달라 달라.
야, 형이다. 나 이거 갖고 싶었어.
나도
그니까, 개이뻐.
어.
갖고 싶어.
야호, 야호, 야호.
아, 시혈.
네가 아까 날 봤을 때 이런 기분이었을까?
어.
야, 솔직히 난
야, 얘들아, 서로 축하해주자고 모인 자리 아니냐. 야, 이놈의 새끼들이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남의 축하를 못해줄 망정. 새끼 이놈들아.
지는 G 그거에 G 그거에 G가 나오면 triple G.
네.
투지, 투지.
야, 이거 민혁이다. 이거 민혁이다.
이거
엄마야, 제가 이거를. 엄마야, 오빠 두 명이 저렇게 쳐다보시면요, 제가 오래 못 살아요.
이거 민이고 이거 혁이야.
네, 제가 오래 못 살아요, 오빠 때문에.
딴 데 보신대. 얘 사주가 장수할 팔자라고?
<laughs> 저 죽고 싶어도 못 죽는 팔자거든요, 정말로.
안녕.
뭘 봐! 어, 창균이 아니야?
야,
창균이 같은데? 이거 창균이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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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창균이야. 야.
너 진짜 자꾸 그럴 거냐? <laughs> 나 너 때문에 오래 못 살아. 내 사주가 지금 틀어지게 생겼어.
내가 축하해.
근데 나 이거 회사에 실수 대박이다. 회실.
내가 믿어. 내가 형이 믿어. 믿어 너.
<laughs> 믿어.
내가 형이 믿어.
얘들아, 너무 떨려. 너무 떨려. 잠깐만, 땀 좀 닦고.
응?
어, 나다?
빨리 달려.
아씨, 놀래라, 미친놈. 야, 창균일 것 같아.
아, 뒤집었다. 어. 그니까.
느낌이. 아, 나 배 아파.
이거 먼저 해봐. 이거 먼저 뒤집어봐.
야, 창균일 것 같아.
이거.
민혁이다.
그래서 내가 볼게.
봐도 돼? 응.
우리가 먼저 보자.
축하. 괜찮아.
괜찮아.
축하? <laughs> 진짜 갖고 싶었어.
아, 얼굴.
저희 살았어요. 형원이 안 나오면 죽을라
어.
응.
그랬거든요.
근데 내가 이제 죽기 일보 직전?
그니까.
돌기 일보 직전?
폭발 일보 직전? 좋아 죽어.
나 긴장돼 지금.
아씨.
얼굴 왜 저?
됐다.
에?
짝구단 좋다고 했는데 바로 이렇게 나왔어.
와, 근데 대박이다.
세상에 다 가진 기분이에요. 어떡해. 창균이 나왔네.
아, 나 배 아파. <laughs> 아, 너무 웃겨.
남의 기쁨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하고. 마지막 순서가 또 주환 주환 조용히 좀 해.
아.
그래? 이카요? 오케이.
어? 민혁이다.
민혁이다. 하이 민혁. 일단 알겠어요?
어라라? <laughs> 어라라?
그래, 중복이니까.
어라라?
그래, 우리끼리 교환을 하던가 해보자고.
응.
일단 알겠어요? 민혁이 아무도 안 나왔어?
어.
아무도 안 나왔다고?
응.
여자야 가자.
나야?
응.
여자야 여자야 여자야. 여자야 괜찮아. 여자야 괜찮아.
너 자꾸 그럴래?
야, 네가 뽑아. 네가 넌.
내가?
네 창균잡이잖아.
어.
아, 형원잡이지도?
내가 먼저 볼게.
그래. 야, 우리 보여줘.
어라라?
중복이지?
어라라? 어라라? 어라라?
중복이지?
어라라?
반이야, 반.
어라라? 어라라?
아, 안녕. 근데 이건 창균이 나왔다.
그니까.
반이야.
어라라? 아, 저 여자에게 주원이가 안 나왔으면 좋겠다.
너 주원이 나왔어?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지.
아.
이거 창균이.
주원이다.
중복이지.
그래. 저의 마지막.
네.
어. 오, 주원이다.
이거 안 나왔었어.
이거 없었어.
그니까. 주원아, 근데 알아, 너 이거 네가 싫어서가 아니야. 중복 때문에 그런 거다.
그니까. 어차피 나는 너희를 다 모를.
그래. 주원이는 볼 일 없겠지만 창균이, 나 이거 창균이 갖고 싶어.
우리가 먼저 볼까?
그래.
어, 형원이다.
나 형원이 없는데.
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야, 아! 그래.